여러분, 이천십오 년에 출시했던 윈도우 텐, 이천이십 년 출시했던 macOS 빅서. 하지만 지금의 운영체제는 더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바로 마이크로소프트의 윈도우 일레븐과 맥의 몬테레이 오에스가 이제 곧 출시를 앞두고 있죠. 이전과는 확 달라진 OS, 윈도우 일레븐과 몬테레이의 기능들, 그리고 비교할 점들을 오늘의 아이스팩 뉴스에서 다뤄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오에스란 컴퓨터의 하드웨어를 제어하고 응용 소프트웨어를 위한 기반 환경을 제공하여 사용자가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도록 플랫폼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을 말하는데요. 이것이 바로 운영체제 오에스입니다. 쉽게 말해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하는 것이 오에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 유월 십육일 유명 매체 더버지의 톰 워렌이 트위터 계정을 통해서 마이크로소프트의 차세대 운영체제 윈도우 일레븐의 스크린샷과 구동 영상을 공개했고요. 이후에는 개발자 프리뷰 버전까지 유출이 됐습니다. 그 전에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윈도우 텐 엑스를 출시 준비 중이라고 밝혔었는데 돌연 모든 윈도우 사용자가 지원받을 수 있는 오에스로 확대하기 위함이라고 밝히면서 개발 중이었던 윈도우 텐 엑스의 출시를 취소하고 최근 새로운 버전인 윈도우 일레븐을 발표했습니다. 선밸리로 알려진 개발자 프리뷰 버전은 윈도우 텐 엑스를 기반으로 새로운 디자인과 기능을 탑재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먼저 유아이에 대해서 살펴보면 윈도우 일레븐에서 가장 뚜렷하게 보이는 특징은 바로 작업 표시줄의 모습입니다. 대화면 와이드 모니터와 터치스크린 장치 사용이 늘어가는 추세를 감안해서 애플의 맥 오에스처럼 작업 표시줄 아이콘이 중앙 정렬 방식으로 바뀌었으며 기존 윈도우 텐에 익숙한 사용자들을 위해서 시작 메뉴를 왼쪽으로 이동시킬 수 있는 옵션을 제공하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윈도우 창의 모서리들이 라운드 처리되었고 glassmorphism의 형태로 다듬었는데요. 쉽게 말하면 불투명한 유리 효과와 물체가 공간에 떠있는 듯한 레이어의 형태로 바뀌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윈도우 텐에서 보여줬던 화면 분할을 단축키 없이 더 편하고 상세하게 나눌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됐고요. 윈도우 팔 점 일부터 윈도우 텐까지 이어진 라이브 타일 메뉴가 사라지고 윈도우 텐 이십 에이치 일 버전에서 추가된 날씨, 뉴스피드, 위젯을 포함한 몇 가지 새로운 아이콘이 표시됩니다. 또 예전부터 우리에게 익숙한 기억으로 남아있던 인터넷 익스플로러가 결국 윈도우 일레븐으로 바뀌면서 없어졌는데요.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제거한 이유는 느린 윈도우의 파일 탐색기 기능을 개선하고 마이크로소프트의 새로운 브라우저 엣지를 내세우기 위함이죠. 브라우저의 최적화와 필요없는 프로그램을 제거한다는 것은 마이크로소프트사가 다시 모바일 시장에 진입하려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한편 마이크로소프트는 공식적으로 윈도우의 세부 내용을 한국 시간 기준 유월 이십오일 자정에 스트리밍으로 밝힌다고 알려졌고요. 새로운 윈도우 시리즈 공개를 앞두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윈도우 텐의 지원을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사일로 종료일을 못 박았습니다.
유저들이 감안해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가격이죠. 아직까지는 개발자 버전만 풀려서 정식 버전이 나와봐야 알 수 있겠지만 개발자 버전에서는 윈도우 텐의 제품키를 입력하면 윈도우 일레븐도 정상적으로 구동이 됩니다. 아마 정식 버전이 나와도 윈도우 정품 제품키가 있다면 따로 윈도우로 구매하지 않고 쓸 수 있을 확률이 높아 보이는데요. 그 이유는 첫 번째로 윈도우 텐의 단순 업데이트겠고요. 아니면 새로운 제품군이기는 하나 무료 업그레이드를 전제로 하는 새로운 오에스의 출시인데 아마 전자의 확률이 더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맥 오에스인 몬테레이의 주요 기능을 알아보겠습니다. 맥의 오에스인 몬테레이는 빅서 오에스의 다음 버전으로 이달 유월 칠일이죠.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WWDC 발표에서 최초 공개되었습니다. 아직 업데이트를 할 순 없지만 세부적인 기능 및 유아이를 애플에서 발표했었죠. 그 중에 디자인은 이전 버전인 빅서의 디자인에서 큰 변화는 없었지만 새로운 기능들을 추가했습니다. macOS 몬테레이에 새롭게 도입된 기능을 살펴보면 주로 공유 기능에 중심을 두고 있죠. 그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기능은 바로 유니버설 컨트롤입니다. 이 기능으로 이제 하나의 키보드와 마우스 또는 trackpad를 사용하여 맥과 아이패드 간 별도의 설정 없이 콘텐츠를 자유롭게 이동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정말 신기한 기능이죠? 그리고 이제는 맥에서 에어플레이를 적용하면 아이폰의 사진이나 이미지를 볼 수 있고요. 고음질 사운드로 음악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또 공유 기능 중에는 페이스타임의 새로운 기능인 쉐어플레이를 사용해서 페이스타임에서 화면을 공유하거나 영화나 티비 드라마 등을 스트리밍할 수도 있죠. 그리고 화면을 공유해서 동료들과 협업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또한 이제부터는 페이스타임 링크를 사용해서 상대방이 윈도우나 안드로이드를 사용하는 경우에도 페이스타임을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요즘같이 비대면이 중요한 시점을 겨냥한 기능인 것 같네요. 그리고 사파리가 디자인적으로 새롭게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새로운 탭 바의 디자인은 전체적인 페이지 공간을 적게 차지하게 됐고, 컬러 포인트가 있는 사이트들은 그 사이트에 맞춰서 탭 바의 색상이 변경되어 가독성을 높였죠. 그리고 포커스 기능은 본인이 원하는 알림만 받을 수 있는데요. 이 포커스 기능을 사용하는 동안에는 방해를 받지 않도록 메시지 앱에서 바쁘다는 등의 메시지가 자동으로 표시되면서 이 기능은 맥과 아이폰 등 모든 애플 기기 간 자동으로 동기화가 됩니다. 그리고 아이클라우드 플러스 사용자에게는 인터넷 개인정보 보호 서비스 프라이빗 릴레이가 제공됩니다. 애플 브라우저 사파리 사용 과정에서 발생하는 트래픽을 암호화해서 사용자와 웹사이트 간 통신 내용을 제삼자에게 노출하지 않는 건데요. 한마디로 브이피엔 기능을 오에스에서 지원하는 겁니다. 내 이메일 숨기기 기능도 추가됐습니다. 이 기능은 사용자의 실제 이메일 주소는 숨기고 더미 이메일을 만들어서 이메일을 일종의 암호화 기능을 더한 거죠. 이메일 주소를 공개하지 않고도 수신받을 수 있도록 보안성을 강화한 기능입니다. 또 가정용 씨씨티비 설정 기능인 홈킷 보안 비디오의 확장 버전도 지원합니다.
사용자는 홈 앱에서 더 많은 카메라를 연결할 수 있고 암호화를 지원하는 스토리지를 사용할 수 있죠. 가장 좋은 소식은 이렇게 많은 기능들이 추가되는데도 별도의 추가 요금이 없다는 점입니다. 아이클라우드 플러스는 올 가을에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되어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아이폰의 공간 오디오 기능이 맥에도 확장됐습니다. 이 기능은 엠원 칩이 있는 맥 모델에서 에어팟 프로 또는 에어팟 맥스를 연결할 경우에 사용할 수 있는데요. 특히 머리를 움직여도 사운드가 맥에 고정돼서 마치 영화관 같은 서라운드 사운드 경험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macOS 몬테레이는 유월부터 개발자 베타 버전을 제공하고 공개 베타는 칠월에, 정식 버전은 올 가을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참고로 macOS 몬테레이를 지원하는 모델은 다음과 같습니다. 윈도우와 맥, 물론 둘 다 대단한 오에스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앞으로의 변화와 성장에 더 기대되는 쪽은 아무래도 윈도우에 한 표를 주고 싶네요. 물론 macOS, 어, 애플은 항상 뭔가 출시할 때마다 굉장히 신선한 충격을 줬고 이 보안과 기기 간의 연동성으로는 최고라고 할 수 있지만 아직 컴퓨터의 오에스로만 따져봤을 때는 윈도우의 범용성을 맥이 능가하지는 못할 것으로 보이죠. 게다가 어떤 트위터 유저가 공개한 윈도우 일레븐 에스이 버전은 유이에프아이 부팅만을 지원하고 보안성을 크게 강화했다고 합니다. 보안성을 강화했다는 건 기존의 윈도우 텐처럼 프로그램을 인터넷에서 마음대로 설치하는 게 아니라 안드로이드의 구글 스토어, 애플의 앱스토어처럼 엠에스 스토어에서 유통 배포하는 프로그램만 설치가 가능하다는 거죠. 이렇게 바뀐 이유는 말 그대로 윈도우의 보안 강화와 태블릿 피씨인 서피스 시리즈의 속도 문제를 완화하기 위해서인 것 같은데요. 솔직히 엠에스사의 서피스 시리즈는 너무 느려서 사용하기가 좀 불편했잖아요. 윈도우 일레븐 에스이와 엠에스 스토어의 강화로 오에스가 조금 더 빨라져서 이제는 아이패드와 본격적인 경쟁을 시작할 것 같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곧 우리에게 다가올 윈도우 일레븐과 맥의 몬테레이 OS, 얼른 사용해볼 수 있는 날이 다가왔으면 좋겠네요. 윈도우 일레븐이 정식 출시가 되면 추후에 윈도우 일레븐 관련 컨텐츠를 다시 다뤄보겠습니다. 아, 참고로 유월 삼십일 저희 행복쇼핑 유튜브에서 처음으로 라이브를 진행하는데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소소한 경품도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커뮤니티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저희는 더 핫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